아유, 요즘 살만 찌는데 뭘 먹으면 좋을까? 양배추가 있네. 샌드위치 먹어야겠다.
아, 오늘 뭐 먹지? 양배추 해물단지. 고기 쌈 싸 먹어야겠다.
다 먹을 수 있겠지?
오, 맛있겠는데? 오늘 저녁은 이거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... 따봉! 배부르다. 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.
아우, 배불러. 아, 그래 남았네. 그냥 버릴까?
그래도 양배추가 남았단 말이지. 안 되겠다, 이건. 버려야겠다.
아, 이거 너무 많이 남았네. 버릴까?
거기 잠깐만! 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재료들이 이렇게 많은데, 여기도. 자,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많은데, 이것들 다 활용을 해야 되지 않겠냐고요. 이것들 다 활용을 해야 되는데, 어떻게? 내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시작!
야, 이거지. 죽이네. 남는 재료도 버리지 말고 활용해봐요. 나 운동하러 가야지.